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여호수아 9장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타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항복. 군대, 병사, 국가 따위가 패배를 인정하면서 전투 행위를 중단하고 적의 권력하에 자신을 두는 행위입니다. 주로 소지하고 있던 무기를 내려놓은 뒤 흰색 깃발 혹은 두 팔을 들어 올리는 것이 항복과 전투 행위의 중단을 표시하는 상징으로 사용됩니다. 항복규약은 국제법상 양군의 지휘관끼리 체결하는 것이므로 중앙정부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행할 수 있으며 제네바 협약 등의 국제법상 특별한 언급이 없이도 교정권이 있는 항복한 군인이나 그 외의 인간을 함부로 살상하는 행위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적이 항복을 권유하기 전까지는 목숨 걸고 싸우는 것이 좋습니다. 전투 중에 항복해버리면 항복의 진정성을 구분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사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항복하기를 원한다면 전투가 끝나고 분위기가 식었을 때쯤 적이 항복하라는 선전을 시작할 때 하거나 전투 자체를 시작하기 전에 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항복하려고 한 상대에 대한 정보도 중요합니다. 전투력과 화력은 어느 정도인지, 포로를 수용할 장소는 있는지, 상대의 지휘관이 누구인지, 국가의 포로 취급이나 보급 상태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전쟁이 기울어진 상황에서 일단 항복하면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9장의 주제어는 항복입니다. 9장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아이성 함락 이전까지의 이야기를 전제로 시작됩니다. 요단강 서쪽 사람들의 모든 왕의 소식, 요단강 도하 사건, 여리고성 함락, 그때 살았던 라합과 그의 가족들, 첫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의 패배, 두 번째 전투에서 승리에 대한 소식을 가나안 사람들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황에서 가나안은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항하기 위해 연합군을 일으키거나 기브온 사람들처럼 살아남기 위해 항복하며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은 서로 동맹하여 연합전선을 형성했습니다.
이 목록은 모세가 신명기 20장에서 소개한 가나안 족속의 목록과도 일치합니다. 그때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가나안 사람들과 동맹을 맺지 말고 그 민족들의 성읍을 진멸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가나안 정복에 대한 규례를 제시하면서 그들의 항복을 받아들일 수 있는 예외 규정을 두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성이 아니라 거기서 멀리 떨어져 있는 성들에 대해서는 먼저 평화적인 항복 조건을 제시하고 그들이 조건을 받아들이고 항복하면 그들을 종으로 삼아 이스라엘을 섬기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대항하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진멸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었을까요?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를 찾아와 항복을 선언합니다. 어디서 왔냐는 여호수아의 질문에 그들은 아주 먼 곳에서 왔으며 여행 동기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성을 들었기에 백성들의 대표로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으러 왔다고 합니다. 그들이 증거로 제시한 헤어진 신발, 곰팡이가 생긴 빵 등은 그들의 진실성을 뒷받침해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항복의 조건으로 이스라엘의 노예가 될 각오가 되어 있음도 시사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곧장 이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 일은 평화스럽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브온 사람들과 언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들과 언약을 맺은 지 3일 만에 가까운 곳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언약을 지키기로 하나님의 이름을 맹세했기 때문에 속았지만 어찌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일은 분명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이 기도하지 않아서 비롯된 죄 혹은 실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와를 경외했기 때문에 속임수를 써서라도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하려고 노력했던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도자들에게 화를 내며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원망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아니라 이 일로 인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일 수 없게 되었다는 지극히 이기적인 마음뿐이었습니다. 기브온과의 언약은 속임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정말 원한다면 무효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전적으로 배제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이 문제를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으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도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문제의 대안으로 그들이 가까이에서 왔다는 것을 몰랐다는 것을 전제하면 모세의 율법대로 조공을 바치며 섬기게 하라는 것을 적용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기브온 사람들을 이스라엘의 자빌꾼으로 삼자고 했습니다. 이에 백성들은 경제적으로 상당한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지도자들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는 기브온족 대표들을 불러다 놓고 거짓말한 것에 대해 질책하며 앞으로 자빌꾼으로 살라는 저주를 내렸습니다. 이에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들이 왜 속임수를 쓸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붙이신 것을 알고 있었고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진멸하라고 하셨기에 자신들이 가나안 사람이라고 말하면 항복을 받아들이지 않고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으므로 속일 수밖에 없었다고 고백하며 여호수아의 처분만을 기다릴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여호수아는 죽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기브온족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자신의 생존권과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제거해야 할 가나안 주민들 중에도 예외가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결과적으로 라합은 개인적인 믿음에 의지해 온 가족이 진멸을 피한 반면 기브온 사람들은 공동체적인 믿음으로 여호수아 앞에 항복함으로 온 백성이 죽음을 면했습니다. 진멸이 선포된 지역에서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개인이나 국가는 살 수 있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삶의 모든 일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정답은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여호수아 9장 항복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기브온 사람들을 기회주의자나 자존감이 낮으며 의지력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 듣고 여호수아 앞에 항복함으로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항복할 뿐입니다. 항복은 전적으로 자신의 생명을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의 힘과 용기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말씀의 교훈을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기브온 사람들처럼 쓸데없는 고집을 피우지 않고 날마다 주님께 두 손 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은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평온을, 바꿀 수 있는 일은 바꾸는 용기를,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차이를 구별할 줄 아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